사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넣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혼합이 되고 난 다음에 팬에다가 넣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뭐지? 그렇지. 아우, 가습기 효과가 아주 대단해요. 놓고 난 다음에 처음에는 높은 데서 해서 높은 온도에서 가열을 해주고 난 다음에요. 그리고 나서 농도를 맞출 거예요. 계속해서 졸여주세요.
어디를 가야 하는 거 아니에요?
왜 갈아요? 통째로 먹어요. 씹히는 맛이 갈게 되면은 씹히는 맛이 없고 그냥 또 재미가 없어요. 중3 정도면 요 정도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개월수가 지금 40 몇 개월, 30 몇 개월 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지금 10개월이라고 하셨죠? 10개월도 오디 먹어도 돼요. 오디 먹어도 되는데 이렇게 걸쭉하게 해서 아이 토스트 있죠? 토스트 같은데 간식으로 아주 부드럽게 해서 먹이시거나, 아니면 아까 우리가 감자 mashed 해서 했었죠? 거기에다 같이 섞어가지고 먹이시게 되면은 철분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우리가 철분하면은 무조건 감만 생각하고 시금치만 생각을 하는데 이걸 놓고 한번 해보시면은 굉장히 맛있어요. 그리고 이제 졸여지는 동안에 밥전을 한번 놓도록 할게요. 아주 잘 되네요. 여기다가 이제 소스를 쫙 한번 이제 또 뿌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다 넣어주고 넘어가면 되는데, 올리고당 조금만 더 준비 좀 해주세요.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죠? 만드는 것도 쉽죠? 네, 오늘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너무 쉬운 거야, 이거.
졸여지는 농도를 봐서 이제 계속해서 올리고당으로 맞춰주시면 되는데, 제가 이거를 왜 생각을 해놨냐면 그 KFC, 아니, TGI 가면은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소스가 있었어요. 잭 다니엘 스테이크라고 혹시, 네, 그 소스하고 맛이 거의 이제 흡사해요. 흡사한데 이제 거기는 조금 더 많은 가공식품들이 좀 들어가 있을 거고, 근데 여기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재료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워낙 이제 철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자, 막 만들고 싶지 않으세요? 가서? 그쵸? 응? 의욕이 상실이 됐어 지금? <laughs> 내가 임산부 강의를 가면 가장 좋아하는 게 뭐냐면, 엄마들이 임신했을 때 선생님 아무리 그렇게 말씀하셔도요 누가 만들어주는 게 제일 좋아요. 간식도 이렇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잖아요. 그죠? 누가 휘 나타나가지고. 나는 엄마들 속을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지 몰라요. 이게 만드는 시간이 잼 만드는 것처럼 막 걸쭉하고 오랜 시간이 걸리지가 않아요.
블루베리도
어우, 블루베리 좋지. 비싸서 못하지.
어디 가서
근데 블루베리는 안토시안이라는 이제 눈을 밝게 하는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지만은, 내가 굳이 오늘 오디를 쓴 이유가 뭐가 많이 들어있다고?
철분.
그렇지. 우리 애들한테는 철분이 일단은 급해요. 급조달을 해줘야 돼.
이 두 가지는 무슨 거잖아요.
두 가지는 어떤 것들을?
어묵 요리랑요.
그다음에 파스타. 어묵요리랑 파스타.
오디를 우유랑 같이 갈아놨어요.
갈아 먹어도 좋대요.
냉동에서 얼려놨는데 다른 거 할 줄을 모르니까 그냥 우유에만 갈아서.
우유에만 갈아서. 그 다음에 요거 오디하고 우유하고 같이 판판한 편편한 이렇게 있잖아요. 거기다 놓고 설탕하고 이제 섞어가지고 올리고당하고 섞어가지고 냉동실에다가 넣어놓으세요. 한 2시간 있다가 꺼내. 그럼 얘가 어떻게 됐을까요? 얼어져 있죠. 근데 얘가 얼어져 있는 게 살짝 얼어져 있어가지고 숟가락으로 벅벅 긁으세요. 그러면 얘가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또 넣어놔. 그리고 2시간 있다 꺼내면은 오디 아이스크림이 나와요. 아주 간단하게. 그래가지고 바짝 이제 졸여지죠, 그쵸? 그 약한 불에서 조금만 해가지고 졸여주면은 아이스크림. 자연님은 특히 오디를 많이 드셔요.
이거 다 하고 나서 쓰실 수 있어요.
이렇게 갈아 먹어도 돼요. 꼭지도 그냥 같이 먹어도 돼요.
그냥 꼭지 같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뽕잎에서 나는 거는 뿌리에서부터 잎까지 다 뭐든지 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걸쭉하게 되잖아요, 그쵸? 소스 그거 좀 갖고 와주시고. 아유, 나는 이게 덩어리가 이렇게 이렇게 진 게 나는 너무 좋더라고. 오디가 이렇게 씹히면서, 그죠? 애들이 안 먹을 것 같죠? 근데 맛있어요. 나는 간도 안 맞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뿌려서 이제 먹으면은 되실 것 같아요. 자, 조금 이따 시식은 다 이렇게 만드시는 동안에 다 준비를 해드릴 거거든요. 근데 오늘은 지금 가셔가지고 미역 어묵하고 파스타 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2인이 한 조 보고 실습하시면 되세요.
의욕을 가지고.